애들이 독이 없는 애들인가?
응.
지금?
응.
뭔지 기억해? 뭔지 기억하십니까? 응? 지금 오늘 뜯어온 거 10가지를 삶고 있습니다. 아니, 10가지가 아니라 8가지. 두 가지는 국 끓여 먹을 거니까 쑥하고 소리쟁이는 국 끓여 먹을 거니까 안 삶고, 요거까지 하면 8가지를 지금 삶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독이 없는 거로 알고 있는데, 가만있어 봐. 이게 뭐였어? 나는 모르겠다, 야. 응? 뭐 다 삶아놓으면 다 비슷비슷해갖고 펄해갖고, 요거는 냉이, 요건 냉이고, 요건 지칭개. 큰 거 보니까 지칭개.
얘가 박씨.
어? 얘가 박씨야?
응.
아, 박꼬쟁이.
응.
박꼬쟁이.
얘 민들레.
아, 요건 민들레.
응. 얘는 나도냉이.
요거는 지도냉이랍니다. 지도냉이. 이렇게 지금 삶아놓으면 뭐 다 퍼래갖고 비슷비슷해서 모르겠어요. 지금 아주 요거 저거 나무를 지금 다 삶고 있습니다.
원추리.
원추리. 아이고, 나물 가게 차려야 되겠어 이제. 예. 요것은 뱀풀 멜라초를 또 삶고 있습니다. 달래는 조금 와서 더 키우려고 물에 담궈놨구만.
좀 빠지라고 생으로 먹어야 되니까.
아, 그래요?
국 끓일 거라고?
그래요. 주는 대로 먹이요, 나는.
아니, 달래장 만들어줄까 하고.
달래장? 그것도 좋고, 달래 된장국도 좋고, 다 좋아요.
달래 된장국 끓여줘.
어? 손 깨끗이 닦았지요? 맨손으로 해요.
달래랑 냉이랑, 요거 냉이거든요. 오늘 같이 무치라고 했나? 내가?
무쳐본다고 했나?
그랬죠? 어쨌든 냉이랑 달래랑 같이 무치려고 듬성듬성 쓸어갖고 같이 무치려고 합니다. 줄기 먹어도 안 죽어.
응. 줄긴데 없으니까.
이것은 달래 냉이 무침입니다. 지금 다른 것도 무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기 중이에요, 대기 중.
달래 들어가니까 파는 넣지 말자고, 거기는.
어? 파?
달래 들어갔으니까.
아, 그렇지. 달래 들어갔으니까 달래 향이 있으니까 또. 어이구, 가까이 찍으니까 어지럽구나, 손 때문에.
그래, 천천히 할까? 슬로우, 슬로우.
그래요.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어지럽구만요.
충청도 버전으로 할게.
그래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세워라, 내워라.
요거는 냉이 달래 무침입니다. 자르는데도 엉켜?
그럼.
그래?
먹어봐. 내가 줄게.
아니, 뭐, 아니, 그냥, 뭐, 효소 같은 건 안 넣어도 되나? 냉이 맛이 살아있네.
그게 고추장이 우리 게 꿀러가지고 고로쇠로 담은 거라.
그래?
그래서 좀 넣을까 그럼?
아니야, 뭐, 자네가 맛봐. 달래를 넣어서 그런가? 좀 매콤하다.
좀 싱거운데?
그래?
고추장 덜 들어갔어.
다 됐어.
됐죠?
됐어.
그러면 걔는 여기다. 자, 가지수가 많으니까 지금 그릇도 아주 엄청나게 준비해 주시오. 따로따로 담아야 되니까. 이제 완성입니다. 냉이 달래 무침. 이거는 내려놓고 이제 하나 완성.
맛있다. 쌉싸름니까, 그지?
아우, 지칭개가 좀 크니까 쌉싸래해졌네요.
맛있다.
저번에 먹었을 땐 별로
안 썼어.
안 썼는데 얘가 좀 크니까 더 쌉싸래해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안 돼?
많이 쌉싸름하네. 요것은 박꼬쟁이입니다. 박꼬쟁이.
무슨 맛일까 궁금하다. 얘도 쌉싸름하다.
좀 쌉싸름하네.
써.
어우,
씹을수록 쌉싸름하네.
어우, 뒷맛이 쓰네요.
쌉쌀한 게 아니고 쓰다.
박꼬쟁이.
어우.
쓰면은 이거 독 있는 거 아닌가? 아까 저기 아주머니께서 분명히 그냥 먹어도 된다 그랬는데 데쳐서 안 우리고 독 없다고 그랬는데, 일단 믿어야지.
이거 나만 먹어볼게.
그래요. 자네만 혼자 먹어봐라. 그러고 나서 하루 있다 다음날 내가 먹을게. 요렇게 다 무쳤습니다. 냉이하고 달래하고 무친 거고요. 섞어서. 요것은 지칭개, 요것은 박꼬쟁이, 요거는 이 나도냉이, 요거는 민들레. 이렇게 해갖고 지금 당장 무칠 수 있는 건 무쳤고요. 하루 우려놔야 될 거는 또 따로 우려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나물을 무쳐봤습니다. 감사합니다.